자, 일단 아우리라는 캐릭터고, 이 캐릭터는 빛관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The Soul, Body, Mind 이렇게 세 가지를 넣고 플레이를 합니다. 뭐야? 어? 뭐야? 야, 잠깐만. 제네시스가 백 퍼센트야? 어? 잠깐만. 아이고, 구독 감사합니다. 아, 뭐야? 얘 뭐니? 기본 제네시스가 백 퍼센트네요? 어, 나 이거 왜 몰랐지? 설마 이거 그건가 보다. 마인드랑 body랑 다 있으면은 백 퍼센트 제네시스야? 뭐야? 헐. 우와. 야, 이건 몰랐네. 오와. 대박이다. 어, 나 이거 왜 몰랐을까? 자, 일단 한번 돌려볼게요. 아, 뮤턴트는 좀 그래. 저건 이제 눈물이 적한테 닿으면은 확률적으로 폭탄이 떨어지는 거. 잠깐만, 방송 둘 다 켜졌어? 아, 템이 없다. 성수 먹자 그냥. 먹고 열쇠를 먹어야 되니까. 우유 먹고 내려갑니다. 화질 떨어졌다고? 뭔 소리야. 아, 되네 여기는. 됐어 그럼. 화질 낮아진 건 버그입니다. 버그. 아, 뭐야 이거. 뭐지? 왜, 왜, 왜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내 데미지가 들어가고 네 배에 광역 제네시스 기둥 떨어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게 분명 이 캐릭터의 뭔가 특성일 건데 아마 미션으로 주신 저 body, soul, mind 저거 때문이 아닌가. 아, 네, 좋다. 이런 캐릭터가 있어. 그래, 이게 맞지. 기존에 있던 것도 이렇게 백 퍼센트가 돼야지. 와, 미쳤다. 짱세다. 애초에 그냥 빛관 능력을 이걸로 바꾸면 돼. 빛관 능력이 이래야 돼. 맞죠? 자, 일단 서큐 버리고. 설마 막 체력이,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아, 뭐야. 그래도 되네요? 빛관만 꺼진 거지 그거 제네시스는 그대로네.
아, 아, 이게 안 뜬다고? 조금만 갈아보자. 갓헤드보다 더 좋아. 아, 더 좋은 건 아닌가? 한 두 칸만 더 갈아보자. 아, 이걸 안 줘? 쓰고 두 번 더. 눈이 이렇게 벌어졌어. 야, 드디어 주네. 씨. 돌리고. 근데 혈사를 먹으면 적용이 안 되겠죠? 이빌하트 두 개. 책만 먹고 빠지자. 아, 가방이라 책이 두 개네. 야, 혈사를 버리는 날이 오네. 일단 맵은 안 되긴 하거든? 둘, 넷. 근데 혹시 모르니까 조금만 더 돌아보자. 확률 poison 버려주고 하트 일단 채워야 돼. 여기 폭탄이 없구나. 야, 픽업이 왜 이렇게 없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빛관이 꺼졌는데 왜 칠 뎀이지? 뭐가 잘못됐어. 지금 버그가 있어. 아이작에 버그가 있어. 이상하다. 왜 칠 뎀일까? 아, 잠깐만. 일단 체력이 안 보여서 일단 진행을 해보자. 그치, 버그야, 버그. 그러니까 사클에서도 동일한 버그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버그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을 하면은 사클에다가 쿼드라를 먹으면 사클의 배수가 사라져야 돼. 그래서 기본 데미지 기준으로 사클을 먹으면 십오 뎀이에요. 십오 뎀이고 쿼드라 먹으면 두 배가 사라져서 칠 점 오 뎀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십오 뎀이 고정이 돼. 그리고 실제 데미지는 칠 점 오인데 겉보기식 데미지가 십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겉으로 볼 때는 십오 뎀인데 실제로는 칠 점 오에서 다른 아이템을 먹을 때마다 십오 뎀까지 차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중에 십오 뎀을 초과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데미지가 오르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죠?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 연사 나이스.
아, 그렇지. 연사가 좀 빨라야 돼. <gasps> 거리 비례 데미지요? 아, 진짜 눈치 없고 카드 확률 증가 먹고 돌리고 다크범 하트 일 점 오 개를 먹을 때마다 이거 먹고 소울하트를 드랍하는데 이게 확률이 조금 낮은 확률로 거미가 나오거든요. 그래도 웬만해서는 소울을 준다. 그래서 다크범이 뭔가를 뿌릴 때 가까이 가면 안 돼. 가끔 거미를 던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야, 근데 이거는 나 진짜 처음 알았다. 제네시스가 그냥 무한이네. 코딩으로 살짝 그 빛관 데미지 두 배 말고 이렇게 무한으로 제네시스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보여주기 시기를, 시기라도. 아, 몬스터가 선물이잖아. 이런 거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책 세트 두 개, 책을 총 세 권을 먹으면 이제 확률 더블이 되죠. 그리고 일로 가자. 메이즈였구나. <clears throat> 어쨌든 건강을 위해서 아까 전에 몇 시였지? 일곱 시? 어, 일곱 시쯤에 이제 샐러드를 하나 먹었거든요. 소고기 샐러드? 하, 배고파 죽겠다. 여기서 뭔가 햄버거 같은 거 시키면은 이제 안 되는 거겠지? 그지? 내 몸을 배신하는 행위겠지? 어, 그러네. 누나 화났네? 아까는 되게 왜소해, 왜소하고 막 소심했는데 화났어. 야식은 뭐 늘 그렇듯 없습니다. 어, 데미지업이 왜 된 거지 방금? 방금 잠깐만 데미지업이 됐는데? 어, 뭔가 있어. 또 내가 모르는 뭔가 있어. 뭘까? 아, 일단 구피 먹어주고 관통도 먹으면 좋아. 관통도 있으면 좋아요. 몬스터 관통. 이 아이템은 몬스터 관통 이후에 데미지 두 배와 함께 데미지 두 배와 함께 그 저기 뭐야 유도 기능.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못 먹었던 거 싹 먹어주고, 결국엔 어차피 피맥을 먹어야 되니까 그냥 먹고 가자. 피맥 먹으면 다시 공중이 풀리지만 어쩔 수 없지. 그쵸, 몬스터 죽이면 또 뭐 확률적으로 데미지가 오르나봐. 아이고, 맵저주가 나와버렸네. 아, 역시 관통이 편해. 여기다 하나 폭탄 놔가지고 뭐, 못 먹는구나. 아마 soul, body, mind별로 능력이 있는 거는 모르겠네. 이 캐릭터 고유 능력, 적을 죽이면 확률적으로 데미지 증가. 아, 아이작 장신구랑 되게 똑같네요. 확인. 그렇구만. 이렇게 맵을 모를 때는 그냥 카드를 쓰자. 아, 캐릭터가 작아지고 이속 증가 나쁘지 않아. 기본 이속이 오, 연서 말약까지? 기본 이속이 영 점 구라서. 그렇지. 그리고 이 상태로 맵이 역시 보여야 돼. 어, 더선 방전체 데미지. 맵 저주 푸는 게 하나 필요하긴 한데. 어, 나이스 하트 두 개짜리다. 가라치 가라치. 뭐지? 어, 데미지업이 더 떠야 되는데. 아, 블라인드구나. 맵에 있는 몬스터를 한 대씩 때리면은 추가 데미지. 방금 쨍그랑 하는 소리 났죠? 저렇게 맵에 있는 몬스터를 다 한 대씩 때리면은 맞은 몬스터들이 추가 뎀을 받는다. 보스는 제외이기 때문에 보스한테는 안 되고. 어, 무적이야. 맵에 있는 몬스터를 다 잡아야 잡을 수 있는 그런 친구. 야, 블라인드인데 육십칠 퍼센트다. 이거는 진짜 복불복인데? 큰일이야. 아, 아이템 두 개. 일단 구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이럴 때 보통 두 개 다 이제 펫 국룰이거든요? 하나 펫이고 이거는 쓸모없는 거. 큰일났네. 보통 블라인드 때 악마방 가면은 무조건 펫이야. 국룰이야. 근데 하나는 러브시크란 아이템인데 이게 매혹하는 거였나? 그러네. 아, 큰일났어, 큰일났어. 이런 데서 이제 방전체 데미지 써주고.
야, 근데 데미지가 없다. <laughs> 큰일이네. 뭐 좀 나오겠지? 후반에? 책슴 얼마야? 오 데미지? 어, 뭐야, 방금 데미지가 이상했는데? 사 데미지. 아, 나쁘지 않다. 책으로 어떻게든 넘어가 보자. 어, 피해. 아이고. 보고도 피하지. 와, 첫 데미지 아이템을 팔 스테이지에서. 근데 영 점 왜 저거밖에 안 올랐지? 아, 일 점 칠팔. 오케이, 오케이. 그래야지. 아, 뭐야. 어, 왜 이렇게 빨라? 어, 뭐야, 왜 이래, 얘. 미쳤나봐. 그리고 문제는 허쉬 델리에서 맞으면 안 돼요. 이 배가 까이기 때문에 맞으면 안 돼. 관통 있는 게 어디야, 그죠? 그렇지. 마지막에 또 이렇게 열려줘야. 아이고, 인큐버스 나이스. 일 순위로 올려주고 나머지 돌리고. 버려, 버려. 그나마 면도날 조금 쓸만할 것 같았는데 아니야, 버려, 버려. 어, 하트 두 개 소환. 기다려봐. 아, 뭐가 없네. 상점텔. 아이고, 멸망이네. 주사기. 확률적으로 적 즉사고 보스 몬스터는 삼 점 삼 배, 세 배. 하, 초코네. 모아서 쏘면 최대 네 배까지 눈물이 세집니다. 하이브 헤드는 이제 맵 클리어 시 이렇게 꿀벌을 소환하는데 얘네가 눈물을 막아줘요. 나쁘지 않아. 어, 잠깐만. 어차피 제네시스는 내 데미지 네 배잖아. 연타는 게 이득이네.
아닌가? 현재 데미지 곱하기 사인가? 그 정확한 테스트가 필요하다. 이거 끝나고 한번 해보는 걸로. 얘는 방어력 때문에 안 되니까. 네, 지금 다이어트 중이에요. 다이어트라고 해야 되나? 살기 위해서 건강 챙기는 거죠. 여기서 그렇지. 오, 야, 빛기둥 봐. 미쳤다. 책이요? 아, 까먹었어. 뭐야, 방금 데미지 왜 사라졌지? 아, 버그. 아, 아까도 이러더라고. 그래서 좀 이상했는데 잘 된 거지? 어, 그래도 허쉬는 잡아. 어, 한 대 맞은 건가? 아니지? 아닌데. 뭐지? 모르겠다. <clears throat> 디엘씨는 아니에요. 모드예요, 모드. 디엘씨면 얼마나 좋을까? 아, 이거 어떻게 피하지? 아, 쉴드 있구나. 나이스. 사십 초마다 십 초의 쉴드. 와, 힘들다. 힘들다, 힘들어. 자, 일단 데미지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되나? 아이고, 맵저주. 잠깐만. 이십일, 삼십이. 좀 애매하다, 그죠? 십오, 이십일. 어떻게 나가는 거야? 이십사, 삼십오. 아, 그러네. 내가 쏜 눈물의 데미지로 나가네. 삼십오니까 아까 전에 제네시스가 백몇이 떴잖아. 그치? 세게 모으면 세게 나가고 약하게 하면은 제네시스도 약하게. 아, 이백십구 뎀. 그렇구만. 이백십구는 아까 그거겠지? 주사기? 야, 진짜 맞으면 큰일 나겠다. 데미지가 확 준다.
그리고 책을 쓰고 swap을 하면은, 그치, 책 능력이 사라져. 아까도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책 쓰면은 책 그대로 갖고 있어야 돼. swap을 하면 안 돼. 버그 버그. Nice soul. 하트 한 두 줄 정도면은 잡을 것 같긴 한데 보스가 어딨지? 어, 뭐야, 조커. 들어가나 보자. 아이고, 이속업에다가 데미지업 소울 하나. 이속에 소울 여섯 개 데미지업. 아, 나이스. 그래, 이래줘야지. 아이고, 이거 맵이 안 보이니까 보스를 못 찾겠다. 눈물을 쏘거나 눈물을 모으고 있을 때, 그럴 때 이 점 오 배 거미 소환. 뭐야 이거. 거미 소환은 그냥 가져가고. 어, 아, 방이 아예 막혀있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자, 그 오른손의 법칙이라고 오른쪽만 따라가자. 미로가 움직이지 않는, 뭐야 이거. 뭐 맞은 거야? 미로가 움직이지 않는 이상 그것만 하면은 탈출할 수가 있다. 아, 불캔 넣어도 된다고요? 아, 뭐야. 아, 이런 이런 이런. 바로 아래였네. 여기가 시작 지점인가? 바로 아래쪽. 자, 카드 쓰고 책 쓰고 이제 swap을 하면 안 돼. 그리고 맞아도 안 돼. 아, 피할 수가 없었어. <laughs> 인간적으로 피할 수가 없었어. 진짜 내가 델리였으면 모든 유저 다 죽였다. 와, 방금 패턴 미쳤다. 혈사 돌리면서 위로 이동하니까 전범이 다 때리네. 와, 여기서 연타를 좀 할게요. 딜 좀 급하게 넣어야 되니까. 제네시스 딜로 잡는 거지 이제. 여기까지. 아, 뭔가 딜템이 조금만 더 많이 떴으면은 무난했을 것 같은데 템이 좀 안 좋았어, 그죠? 그래도 이제 기본 제네시스가 달려있다 보니까 나쁘지 않았다. 여기까지.